미국 증시의 대표 지수인 다우지수가 128년 역사상 처음으로 종가 기준으로도 4만 포인트를 돌파, 새 이정표를 세웠습니다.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인공지능 특수도 지속되고 있고 최근 다시 불고 있는 밈주식, 유행성 주식 열풍에서 볼 수 있듯 투자자들이 risk taking에 나서고 있습니다. AI 특수 지속, 이는 AI 특수 때문입니다. 특히 AI 주도주 엔비디아는 올 들어 90% 폭등하는 등 월가의 랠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. 금리 인하 가능성. 지난 15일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가 둔화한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 시장은 연준이 9월에 0.25%포인트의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연내 두 차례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투자자들 risk taking에 나서 미국 투자자들이 미국 경기가 골디락스에 접어들었다고 보고 risk taking에 나서고 있습니다. 다우 연말 42,500까지 갈 것, 이에 따라 미증시가 향후 추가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다는 것이 중론입니다.